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너무 이쁜 그림이 있어서 읽어볼게요. 원래 이 페이지는 2023년 시작할 때 제가 읽어드렸어야 하는 그 글에 어울리는 건데요. 그래도 읽어볼게요. 안녕 2023. 꽃, 나무, 토끼. 바람의 협연으로 숲속에서 2023년 신년 음악회라도 열린 것 같습니다. 원색의 생명력에 더한 토끼의 연주가 기분 좋은 새 출발을 알립니다. 동화 같은 그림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안윤모 작가의 숲속의 연주입니다. 그의 그림에는 토끼뿐만이 아니라 부엉이, 호랑이 등 다양한 동물이 등장합니다. 책을 읽고 커피를 마시고 연주하는 동물들을 통해 그가 전하고 싶은 것은 위로와 웃음입니다. 작가의 또 다른 키워드는 장애인과 동행입니다. 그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작가들과 13년째 세상의 다리라는 프로젝트로 뉴욕 현대미술관 등에서 월드 투어를 진행해 왔습니다. 2022년 10월 멕시코 세르반티노 축제에서는 전 세계 자폐아 청소년과 함께한 2,000마리의 나비 작품을 전시해 특별한 감동을 선물했습니다. 예술은 모든 장벽을 넘는 소통의 도구라고 말하는 작가의 믿음이 모든 사람의 마음에 전해지길 바랍니다. 네, 멋진 작품에 대한 멋진 설명과 글이었죠. 네, 2023년 벌써 5월이 됐지만 남은 2023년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작품 안윤모의 숲속의 연주에 대한 글을 읽어준 저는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